암 진단을 받고 중입자 치료를 받으려 했는데 보험금을 받을 수 없다고? 최근 보험사들이 앞다퉈 출시한 중입자 치료 특약 광고만 보면 든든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삼백만 원이 넘는 비싼 치료비를 보장한다던 보험이 정작 필요할 때 거절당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중입자 보험의 실제 보장 범위와 함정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중입자 치료는 탄소 이온을 이용한 최첨단 방사선 암치료법입니다. 기존 방사선 치료보다 정확도가 높고 부작용이 적어서 꿈의 암치료법이라고 불려요. 문제는 비용입니다. 한 번 치료받는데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이 들어가거든요. 국내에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에만 중입자 치료기가 있고 일본이나 독일로 해외 치료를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비싼 치료비 때문에 보험사들이 중입자 치료 특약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어요. 중입자 치료비 전액 보장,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 같은 광고들 많이 보셨죠. 보험료도 월 몇만 원 정도로 그리 부담스럽지 않고요. 하지만 실제 약관을 자세히 보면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다릅니다. 첫 번째 함정은 의학적 필요성 인정 기준입니다. 보험사에서 중입자 치료가 의학적으로 필요하다고 인정해야 보험금을 지급해요. 문제는 이 기준이 매우 까다롭다는 점입니다. 일반 방사선 치료로도 충분하다고 판단되면 중입자 치료비를 지급하지 않거든요. 두 번째는 병원 제한입니다. 국내 지정 병원에서만 보장되거나 해외 치료 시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보험금을 받으려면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먼저 담당 의사가 중입자 치료의 필요성을 확인해주는 서류가 필요해요. 그 다음 보험사 심사를 받아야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재의견까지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결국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있어요. 암 환자에게는 시간이 생명인데 말이죠. 또 다른 문제는 보장 범위입니다. 중입자 치료비만 보장되고 관련 검사비나 입원비, 교통비, 숙박비 등은 별도인 경우가 많아요. 특히 해외 치료를 받을 때는 항공료나 현지 체류비까지 합치면 치료비보다 더 많은 돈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대 비용은 보장되지 않는 게 대부분입니다. 실제로 중입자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는 사례들을 보면 이런 이유들이 많아요. 다른 치료법으로도 충분히 치료 가능하다. 국내 치료를 우선 받아야 한다. 사전 승인을 받지 않았다. 등등 보험 가입할 때는 몰랐던 조건들이 갑자기 나타나는 거죠. 특히 암 종류나 병기에 따라서도 보장 여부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중입자 보험에 가입할 때 무엇을 확인해야 할까요? 첫째, 보장 대상 암의 범위를 정확히 확인하세요. 둘째, 의학적 필요성 인정 기준을 자세히 물어보고요. 셋째, 해외 치료 시 절차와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넷째, 부대비용 보장 여부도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약관을 직접 읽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전문가들은 중입자 보험을 만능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보험은 보조적인 역할이고 평소 건강관리와 정기검진이 더 중요하다고 하네요. 또한 중입자 치료 자체도 모든 암에 효과적인 것은 아니라는 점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중입자 보험 가입을 고려하신다면 화려한 광고보다는 실제 약관과 보장 내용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보험사 상담사의 말만 믿지 마시고 여러 회사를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무엇보다 과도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의료 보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